그 사람들만 돌아서면은 윤석열 지지율은 0%. 0%면요 탄핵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. 그냥 쫓아내면 돼요. 자, 최근에 제가 이 법사위 뉴스를 잠깐 보다가, 이제 저는 법사위 뉴스 웬만하면 안 봅니다. 지금 1년째 이 민주당 법사위, 특히 박범계, 한동훈하고 말장난하고 소꿉놀이 하다가 끝납니다. 한동훈은 범죄자예요. 범죄자. 증거를 조작해서 국가 중요 수사를 왜곡하고 날조해서 정권을 탄탄한 반역 내란 범죄자입니다. 그 범죄자를 앞에 놓고 말장난합니까? 제가 여러 차례 저 범죄자 내가 범죄 다 밝혔으니까 질문만 좀 해놔, 한동훈한테. 너 태블릿 PC 너 장시호하고 이거 어떻게 해먹은 거냐? 그 질문 좀 해달라고 제가 모든 법사위원, 민주당이고 국힘당이고 법사위원들 제가 다 책 돌렸고, 몇몇은 직접 그 법사위원들 이야기도 하고 전화도 하고, 야 한동훈한테 물어만 봐라, 물어만 봐. 어? 왜 너 이 태블릿 가지고 장난쳤냐? 그 질문을 1년째 안 던지고 있습니다, 이 민주당 법사위원들. 그러면서 계속 한동훈한테 얻어 터져요. 한동훈이 이제 민주당 부끄러운 줄 알라. 데리고 놀아요. 데리고 놀아. 하도 열받아서 저희 우리 오셨던 이 임세은 전 청와대 부대변인이 지금 민주당에다가 청원을 올렸습니다. 민주당 홈페이지에다가 변희재를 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해서 한동훈의 태블릿 조작 등 범죄 사실을 다 밝히게 해라. 지금 청원에 올라갔고요. 현재 이 시간에 2,700명이 지금 찬성하고 있는데 5만 명, 와, 당원 5만 명 찬성이 필요합니다. 한 달 동안. 한 달 동안 당원 5만 명 찬성이 필요한데, 그렇게 돼서 만약에 제가 10월 국정감사 때 법사위 증인 채택되잖아요. 한동훈 옆에 두고 딱 10분 안에 한동훈의 모든 범죄를 낱낱이 밝혀서 한동훈 그냥 집에 도망가게 만들어 놓을게요. 저는 지금까지